네, 애청자 여러분, 그리고 좋은정보 브이아이피 패밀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자, 오늘이 시월 육일인데요. 예, 화요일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앞서가는 방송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좋은 정보는 혼신의 힘을 다하고 있다는 거 잘 아시죠? 예, 여러분들 일단 오늘 영상 순서는 미국 시장이 우리 예상대로 멋진 흐름을 보였네요. 그 다음에 또 이제 그에 따라서 국내 증시에서 유망한 섹터, 그 다음에 또 무엇보다도 오늘 또 뭐 제가 간다면 가죠? 예, 이런 공략 후보 종목들, 예, 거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테니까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요. 어, 이렇게 뭐 영상 보시는 중간에도 도움이 되시고 뭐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 증시부터 한번 볼까요? 미국 증시를 보게 되면은 뭐 대략 에스앤피 오백 그 관련 종목들을 중심으로 해서 한번 맵을 보도록 하죠. 오호, 파랗게 물들었습니다. 얘들은 이제 파란색은 우리하고 틀, 어, 틀리게 어떤 거죠? 상승할 때 이렇게 파란색 표시가 되는 거죠. 특히 이제 이런 것들 가만 보게 되면 이게 시가총액에 따라서 이 박스 사이즈를 달리하고 있어요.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구글, 페이스북, 특히 아마존 아주 굉장히 많이 올랐고요. 반도체 섹터에서도 인텔이라든가 엔비디아 뭐 이런 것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퀄컴도 그렇고, 그 다음에 또 에이엠디도 그렇고 쭉 기술주 중심으로서 많이 올랐죠. 그 다음에 또 뭐 은행 쪽도 어, 괜찮았고요. 뭐 전반적으로 다다 뭐 산업재도 그렇고 좋았네요. 예, 역시 뭐 지금 이제 에, 상승으로 이제 이어졌는데 뭐 잘 아시 넷플릭스도 한 삼 점 이 이, 어, 삼 퍼센트 이상 올랐네요. 결국 이런 것도 다 패러다임 shift를 가져오는 것들이죠. 비대면에서 이제 뭐 극장 못 가고 그러니까 <laughs> 하여튼 뭐 어디됐든 굉장히 상당히 좋습니다. 어, 그런데 이것이 이제 오른 다음에 항상 그렇거든요. 어, 제가 이제 여기 보면 타이틀에 앞서가는 증권방송이라고 그랬잖아요. 여러분도 어떠셨나요? 주식이 이제 보통 이제 저도 이제 유튜브 방송을 하고 전문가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이미 주가가 많이 오른 다음에 왜 올랐는지, 내린 다음에 뭐 때문에 내렸는지 그걸 복귀하면서 분석하는 건 그닥 우리 계좌에 도움이 되고 있지 않죠. 근데 저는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어, 추석 연휴 명절날 면, 그때 제가 특별 방송에서 특히 이제 우리는 쉴 동안 트럼프가 코로나십구에 감염돼 가지고 또 많이들 뭐 나스닥도 급락 나오고 그래서 굉장히 힘드셨죠. 저는 여러분들 혹시 뭐 보신 분도 거의가 뭐 많이 보셨지만 어떤 말씀을 드렸죠? 이 차트를 통해서 나스닥 상승으로 돌릴 것이다. 물론 뭐 또 트럼프가 아프다고 그러니까 이제 또 기술주들이 끝난 거야. 아니라고 그랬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앞서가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글쎄, 요즘 뭐 주린이분도 많이 계시고 그래서 이 가치, 좋은 정보가 여러분께 말씀드린 이 value에 대해서 폄하하신 분도 계시고 늘 그냥 뭐, 뭐 때문에 오르고 뭐 때문에 내리고 그 쫓아다니면서 구독자 수십만, 뭐 수만 그렇게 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앞서가야 됩니다. 그래서 상위 오 퍼센트가 돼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 잔소리가 아니고요. 그 진가는 지난 다음에 아는 거예요. 그럼 뭐 다 어쨌든 제가 이 캔들을 보면서 양선이 나올 것이다. 제가 일구이이하는 전문 같으면 보십시오. 그럼 어떻습니까? 그래서 어제도 우리 시장 올랐잖아요. 만약에 우리 시장 같으면 이제 트럼프가 이제 뭐 오늘 뭐 조기 그 퇴원한다는 그런 얘기도 듣고 사실 미국 시장이 올랐다는 것은 저 그 얘기 안 합니다. 텔레비나 그걸 보면 분명히 나올 겁니다. 뭐 또 이 제오 차 부양책에 대한 그런 뭐 기대감, 타결 기대감, 트럼프 조기 뭐 퇴원 예정, 그건 늘 끝난 다음에 나오는 그런 것들입니다. 이미 차트는 제가 딱 이 기술적 분석이 왜 중요한지 말씀드렸죠. 이걸 다 체크해드리면서 양선 나올 것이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이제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라. 만 천 포인트 이것을 부정적 여기만 지키면 된다. 다 제가 체크했던 포인트입니다. 이 가치를 아시는 분들은 저한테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는 거고, 그저 그냥 맨날 색안경 끼고 어디서 말이죠. 예? 뭐, 뭐, 뭐 엘지화학 백만 원 간다! 그럴 때 그 쫓아다니는 분들은 이 value를 모르는 겁니다. 이게 바로 좋은 정보와 함께하는 상위 오 퍼센트의 특권이에요. 어찌됐든 멋지게 우리 예상대로 급등이 나왔죠. 예. 하여튼 뭐 흔들리지 않고 잡아드렸고 예상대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다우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러나 다우가 좀 덜 내려, 덜 내렸으니까 상승폭이 둔화됐죠. 그게 좀 나쁘지 않아요. 양음양 만들면서 양선 나온다고 그랬죠. 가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닭이 먼저인지 계란이 먼저인지 모르겠지만 기술적 분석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트럼프가 퇴원할지 그 뭐 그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근데 차트는 참 기기묘묘하게 만들어 가고 있다. 어제 이제 아까 말씀드린 종목별로 봤고, 미국 시장에서 봐야 될 게 뭐냐면 테슬라, 테슬라 같은 경우도 뭐 큰 폭은 아니지만 안정된 흐름. 아까 말씀드린 특히 이제 상제질 의미가 있는 건 저는 애플하고 테슬라를 많이 보는데, 물론 아마존 같은 거야 뭐 사실 꾸준하게 전자 상거래 쪽에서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좀 봐야 될 게 이제 아마존도 좋았잖아요. 그렇죠? 뭐 이게 다 음선을 좋아해야 된단 말이에요. 우리는 다 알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다음에 뭐가 우리가 봐야 될 게 뭐냐 이거예요.
나스닥 생명과학 지수예요. 제가 이 삼중바닥의 의미를 말씀드렸고, 이 길게 도지를 만들면서 이것 참 흔들어 대는 거거든요. 어제 사 점 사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 또 새로운 상승 채널로 간단 말이에요. 이것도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죠? 나스닥 생명과학 지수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 국내 증시에 와서 보시게 되면 종합주가지수, 자, 이 음선 나쁘지 않다 그랬잖아요. 낮게 출발하면 세차 산업혁명 매수하고, 어제는 이제 보게 되면 여러분들, 예, 주로 이제 자동차, 그 다음에 또 여러분 저번에 아시겠지만 자동차 뭐 현대차 많이 오르고, 물론 뭐 아이티도 나쁘지 않았잖아요. 다 이렇게 이렇게 눌렀을 때 이 장에서는 매수하면 위너다. 지금 이제 올랐으니까 또 다 잊으셨죠. 여러분, 제가 그때 어떻게 했죠? 이 구간에서는 왜 지금 우리가 매수해야 되는지 또는 인내해야 되는지 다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아침부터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 이상한 생각하지 마시고, 이때 달아나신 분들 분명히 계시단 말이에요. 진짜 나는 개인적으로 그때 진짜 안타까워요. 매수할 구간에서 달아나요. 저희 브이아이피 클럽도 그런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것은 예, 그분들을 어떻게 뭐라고 뭐 하는 게 아니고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성공한 투자자 오 퍼센트가 드는 분들은 이따 보시겠지만 계좌를 짱짱짱짱 올려주시고, 이 좀 내리면 선장 못 믿고 선장 이렇게 정확히 뭐 또 여러분들 우리 브이아이피뿐만 아니고 일반 구독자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일반 회원님들 이때 다 매수 구간이었잖아요. 지나보면. 근데 그거 찰나를 못 참고 달아난단 말이에요. 역시 멋있죠? 이게 바로 성공한 투자하고 실패한 투자 차이점이 바로 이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편에 드시겠냐는 얘기입니다. 예? 그러면 또 왜 아침부터 잔소리한다? 어쩌면 잔소리라고 그래. 제가 잔소리입니까? 성공 투자하자는 얘기죠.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예? 뭐 그분 뭐 수익 난다면 뭐 글 쓴다고 그러는데 뭐 썼나 안 썼나 모르겠지만 나 한 분 한 분 그렇게 관심을 두는 게 아니고, 결국 뭐냐면은 그분 내가 어제도 무료 추천드려서 내 종목 다 급등 나와서 한 종목은 그냥 보합권인데 그래도 글 안 씁디다. 그러니까 저의 리딩을 받는 분들하고 혼자 매매하시면 어떤 차이인지 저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그죠? 예. 그렇게 급등 수익 났어도 뭐, 뭐 글 쓴다고도 글도 안 쓰고 그러시더라고. 못 사셨겠지. 그러니까 확실히 이제 어떤 그 차이인지 아시겠죠? 그렇죠? 코스닥도 이렇게 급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오늘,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는 이럴 때가 역시 기회였다는 거. 남들이 달아날 때 좋은 정보 선장 믿고 한번 한번 해보자. 왜 남보다 왜 앞서가는 우리 방인지 아실 겁니다. 아시겠죠? 어쨌든 어, 오늘 또 좀 기대되는 바가 커요. 어제도 우리가 이제 보게 되면 제약업종이 조금 더 코스닥 상승보다 좀 높았죠. 이제 아시겠죠, 여러분? 자꾸 이럴 때 매수하고 구십오 퍼센트들이 몰려다닐 때 경계하고 상위 오 퍼센트 내 계좌를 늘리려면 어떤 매매를 하시는지 아시겠죠? 오늘, 오늘 섹터는 역시 제사 차 산업혁명이에요.
자, 오늘은 일일이 얘기 안 하겠습니다. 왜? 여러분들께 무료 추천해서 제가 수익을 많이 드렸거든. 다 그럼 무료 추천 종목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봐봐요. 황맥기 잡는 것들. 근데 제가 여러분들 뭐 고맙다 그런 얘기를 들으라는 게 아니고 서로가 윈윈하면서 제가 어려울 때 다 잡아드렸잖아요. 지금부터 제가 무료 추천자 몇 개만 봐, 봐드릴게요. 셀레믹스 했습니다. 이때 추천드려서 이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 났습니다. 다 아시죠? 투자에 많으신 분들 다 바닥에서 이때 여러분들 그때 십육만 오천 원대에서 십팔만 원대까지 가고 있습니다. 알테오젠 시간의 단위가까지 올라서 이것도 십 퍼센트는 너끈하게 수익 날 겁니다. 여러분들 맨날 뭐 엘지화학 이십, 그때 칠십팔만 원이니까 백만 원 간다 쫓아다니면서 그렇게 수익 나셨나요? 유튜버 핀만 대고 한꺼번에 사만 오만 뭐 했다고 자랑하는데. 그 다음에 또 엊그제 말씀드릴 게 이제 몇 개만 드릴게요. 현대에너지, 현대에너지 솔루션 맞죠? 이거 우리 브이아이피 시절 공략했던 거예요? 급등 나왔죠? 다 이런 것들이 지금 하나둘이 아니잖아요. 엊그제 제가 설명했던 게 다 뭐였죠? 씨젠. 한번 보세요, 영상. 다 추천, 무료 추천 드렸던 거예요. 요것도 어제 이십육만 원에서 이십팔만 원까지 갔죠? 근데 왜 그분 고맙다고는 안 하시죠? 어? 저한테 뭐 잔소리 한다고 뭐 쓴소리 한다고 그러더만 쓴소리가 아니에요. 잔소리가 아니에요. 성공 투자하려면요, 명약은 입에 쓴 거고요. 여러분들 진짜 기분, 저도요 유튜브 구독자 늘리고 광고 수입 올리려면요 살살살살 여러분들 구미 맞춰서 감원 이솔로 해서 뭐 때문에 올라오고 뭐 때문에 내리고 두루뭉술하게 하면서 하면은 사람들 되게 좋아하거든요. 왜? 사탕은요 입에 넣으면 달콤하게 일단 달콤하니까 좋아하죠. 빨아대죠. 그러나 어떻습니까? 충치 생기고 당 생기죠. 그걸 모르십니까? 그 다음에 또 뭐 대략 이럴, 이럴 겁니다. 신풍제약만 못 올랐어요. 이엔디디 볼까요? 다 저점에서 다 수익 나와서 다 저점에서 수익 났던 거리고 그 전에는 다 아실 겁니다. 제가 다 드렸던 것 같아요. 셀레믹스를 비롯해서 무료한 종목들 다 수익 났단 말이에요. 훼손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예? 제가 한 열 종목 정도를 여러분께 무료 추천을 계속 드렸는데 바로 이런 것들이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은 제가 이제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이제는 제가 여러분께 해드릴 만큼 해드렸습니다. 해드릴 만큼 해드렸어요. 저는 이제 자꾸 이 방송을 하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역시 선택된 상위 오 퍼센트 분들하고 그들하고는 차이가 있다는 거. 기분 나쁘게 듣지 마시고 제 말씀을 잘 들으세요. 왜? 서로 윈윈하는데 여러분들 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기분 나쁘게 듣지 마시고 정말 좋은 정보 선장 한번 믿어보고 함께 가보자는 얘기입니다.
시황전략 틀렸습니까? 틀렸으면 틀렸다고 말씀하시고, 틀린 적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 초이스입니다. 이게 어떤 차이냐 한번 제가 말씀드릴까요? 여러분들 진짜 이 뭐 제가 지금 저는 이거 브이아이피 클럽을 운영하고 있는데 저의 보람이 바로 이거예요. 어제 같은 경우도 딱 어떤 이제 우리 칠십억 님이 브이아이피 하면 저 몇 년 동안 하시는 분이십니다. 보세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렇게 무료 추천, 우량한 종목 저점에서 급등 수익을 드려도 아무 말씀도 없으시고 그런 분들이 있고, 이거 저거 하시는 분들입니다. 엘지, 예? 그 다음에 이게 다 쭉 나오죠? 이게 바로 어제 같은 경우에 벌써 수익만 해도 얼마입니까? 한 오백만 원 수익이시네요. 오백만 원, 오륙백만 원 수익이시네요. 병원 갔다 오셨다고 그렇게 쓰셨더라고요. 이거 못 믿으시죠? 이게 병원 갔다 오셨으면서 직장에 잘 들어보세요. 저 이거 아홉 시 그때 글을 올려주셨는데 바로 이렇게 올려주셨어요. 병원 다녀오느라 계좌를 잊어봅니다. 벌써 가을 단풍처럼 빨갛게 물들었네요. 종목 노출 관계로 종목 가렸습니다. 선장님 감사합니다. 편합니다. 이 차이하고 어떤 차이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 또 꼭 성투자 하시라는 드리는 말씀이에요. 언짢게 생각하지 마시고, 왜? 진짜 여러분들께 제가 계속 지금 시황 전략이면 전략, 무료 추천은 무료 추천 다 그랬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이 한 번에 끝나느냐? 질비예요. 앞다투면서 우리 브이아이피 클럽에서 계좌 이렇게 인정 수익을 올려주신단 말이에요. 구월달 어려운 장에서 이렇게 이것도 또 어떤 분은 어? 이 가입하신 지 얼마 가지아님이신데 그냥 뭐 그냥 회비는 바로 뽑으셨네요. 구십구만 원. 구월달에는 천백만 원. 이 쭉 계속 이렇게 올라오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이 뭘 의미하는지를 여러분 제가 더 이상 말씀 안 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그동안 이제 무료 추천도 많이 드렸잖아요. 장 좋을 거예요. 그러나 이제는 또 오늘 많이 오는 종목도 추격하지 마세요. 제가 간다면 갑니다. 그래서 오늘 예고 종목을 말씀드릴게요. 우리 브이아이피 클럽에서 왜 이렇게 올라오는지 보세요. 현대에너지, 또 어제 같은 엑시콘 자리를 봐봐요. 엑시콘하고 지금 황맥기 잡은 종목 때문에 다 공유할 수는 없으니까 몇 개만 말씀드릴게. 제가 어제도 이제 그 모닝 브리핑에서 말씀드릴 때 에스엘을 보자. 이게 황맥기 잡은 거다. 맞죠? 삼음도였죠. 여기서 우리가 이것은 갭 상승 출발할 때 못했는데 이거 만 삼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이천 원 동안 십칠 퍼센트인가 올랐어. 한 십오 퍼센트 이상 올랐어. 이틀 동안. 그죠? 그거 똑같은 패턴은 뭐라고 그랬냐? 어제 제가 어, 지금까지 한 번도 예고되지 않은 그런 종목을 공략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게 바로 엑시콘이었어요. 아이티에서. 똑같지 않습니까? 이제 아시겠어요? 그래서 어제 우리는 실질적으로 이거 지금 오 퍼센트 정도 만 이천오백 원 목표가에서 낮게 줬으면 더 수익 많이 났을 텐데 그래도 오 퍼센트 수익 났단 말이에요. 아까 현대에너지솔루션? 그럼 여러분들 똑같이 주는 씨젠도 보세요. 저점에서 이렇게 수익 나면 된단 말이에요. 씨젠.
맞죠? 이것도 저점에서 어디까지? 십칠 퍼센트쯤 십사 퍼센트 올랐단 말이에요. 금호석유 이렇게 우량한 종목, 예? 합성 라텍스가 이렇게 지금 상승이 좋아지고 코로나십구에 진짜 숨겨진 진주다. 이렇게 이런 것들 얼마나 좋습니까? 투자가 많던 적던 누구나 투자의 직업 조금 사시면 되는 거예요. 이 황맥기 잡은 맥점 급등 나오잖아요. 그죠? 이런 매매를 하시면 다 수익 날 수 있다는 거예요. 중심에 서보십시오. 텔콘도 한번 보실까요? 최근 것만. 텔콘. 이런 수익을 하니까 이렇게 계좌 수익이 오르는 거 아니에요? 이날 공략했단 말이에요. 음선 때. 그 다음날 딱 팔천오백 원, 팔천삼백 원 그때 매도해서 얼마? 십칠 퍼센트 이틀 동안. 셀레믹스, 아까 말씀 셀레믹스 한번 볼까요? 이런 것들이 다 저점에서 우리가 공략했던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 박셀바이오도 이것도 공모가 삼만 원짜리가 이만 원대에서 올타코냐고 매수한 거고. 이런 수익을 내면 여러분들 긴 시간도 아니잖아요. 어찌됐든 시월 달은요, 뭐 지수가 관계없이 이렇게 스타카트로 짧게 짧게 끌어치면서 계좌 수익 빨리빨리 늘려가는 거예요. 이제 다 무료방 소개해 드릴 거예요. 오늘 공략주를 예고해 드릴게요. 공략 후보, 왜냐면 매일매일 제가 무료 추천 드리면 우리 브이아이피 아줌마께 제가 욕먹어요. 우리는 뭐냐고. 그래서 제 간다면 가는 게 바로 이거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황맥기 포착해서 단기 공략주. 지금 핵심 포인트는 이거란 말이에요. 텔콘 이틀 동안 십칠 퍼센트, 금호석유 삼 일 동안 십삼 퍼센트, 씨젠 십사 퍼센트, 엑시콘 당일 오 점 오 퍼센트. 이거 뭐 좀 더 이상 모르겠죠. 리스크. 그래서 다음 히든 종목은 오늘 뉴욕 증시의 최대, 어, 뉴욕 증시 급등의 최대 수혜주로서 이것도 거의 이십 년 삼십 퍼센트 수익 가능한 그런 종목을 공략할 겁니다. 믿고 안 계실 분들은 꼭 놓치지 마시고요. 저와 함께하는 방법 말씀드릴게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 좋은 정보에 대해서 로열티가 있는 분들에서 특별한 거예요. 그동안 힘드셨던 분들, 진짜 계좌 수익 늘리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아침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기대도 좋으실 거예요. 자, 일단 그러면 저와 친구가 되는 방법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이거 뭐 무료 톡방은 운영하시는 아시죠? 보시는 영상 밑에 어, 좋은 정보 주식티비 어, 무료 채팅방 여기 간단히 이제 참여하실 수 있고요. 제가 이제 머니투데이에서 일 위 전문가라는 다 아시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 이제 엠티엔더블유 씨오 점 케이알 클릭하면 제 사진이 맨 앞에 나올 겁니다. 여기서 회원 가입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회원 가입 지금 할인 행사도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게 피씨 버전에서 되는 거고요. 만약 피씨 버전이 안 되시면은 어, 이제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이제 여스, 어, 여, 그 오후 참 오전 여덟 시 이전에는 여기로 공일공 구오일칠 육삼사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오전 여덟 시 이후부터는 일육구공 오구공팔 하셨다가 전화하셔서 어 이렇게 상담 받으시면 됩니다. 단 지금 여기 전화 안 받으니 어 좋은 정보 브이아이피 가입 요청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운영자가 전화할 거예요. 오늘 종목 꼭 놓치지 마세요. 기대해도 좋을 겁니다. 마음대로 생각하십시오. 제가 이렇게 무료 추천드리면서도 뭐 이거 뭐 장사질 자랑질 하면 그분들 그렇게 인식하시면 됩니다. 다만 정말 그동안 매매가 힘드셨고 수익이 안 나셨던 분들은 이런 수익 아까 다 보셨죠? 이런 단풍 물드는 계좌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뭐 첫 스타트가 어제 굉장히 좋았잖아요. 어제도 우리 브이아이피분들 첫 스타트부터가 상당히 좋습니다. 다 그렇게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주인공이 되실 분들은 꼭 함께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찌됐든 오늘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그 다음에 또 저와 함께 우리 브이아이피 가족님들 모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꼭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